식당에서 사과문을 쓴 이유 뭔데? 대구캠 자유 게시판 제2의 영향 사실. 디지털시티 총무 안녕하십니까? 디지털시티 식당 운영 담당자입니다. 메뉴명 관련하여 혼선을 드려 죄송합니다. 확인 결과 운영업체 메뉴 게시 담당자의 영문 메뉴명 확인 과정에 오류가 있었으며 이를 검수하지 못하고 안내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말씀해주신 오류는 즉시 수정 조치하였으며 전 식당의 모든 메뉴에 대해 일체 점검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뉴 게시 전에는 반드시 관리자가 직접 검수하여 동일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문명 오류 반미 샌드위치 Anti American 샌드위치. <laughs> 아이 뭐 그래요. 어. 아니 뭐 <coughs> 그럴 이 반미가 아마 빵이야, 빵. 이게 빵이라는 거거든? 아마 외국 빵인데 외국 빵으로 만든 샌드위치라서 이제 반미 샌드위치야. 근데 이게 Anti American 샌드위치면은 나는 만든 기억이 없는데. 우리 팥떡도 이거 안 만들었는데? 누구지? 우리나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옆 나라인지는 모르겠지만 총통이랑은 관련 없어요. 총통 아니에요. 호시아님한테 이러지 마세요. 내가 안 그랬어요? 뭐야? 닭갈비, 털크갈비. <laughs> 닭갈비, 닭갈비. <laughs> 다크 손오공이 사실은 닭 손오공이었다니. <laughs> 아니, 닭갈비가 닭갈비가 뭐임. <laughs> <laughs> 레전드네. 파크갈비. <laughs> 아무튼 anti American 우리나라랑 관련이 없어요. 저희 잘못 아니에요. 코시아님한테 도네하지 말라고 이 영상. <laughs>